대부분의 경우 논쟁이 격렬하면 격렬할수록 그 논쟁은 참가자들이 자신의 의견이 옳다고 더욱 확신한 상태로 끝이 난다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 논쟁에서 우리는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논쟁에서 지면 지는 것이고 설령 이긴다 해도 그건 역시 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논쟁에서 우리는 이길 수 없는 것일까요? 예를 들면 당신은 나와 논쟁할 만한 상대가 안 된다는 사실을 상대에게 증명했다고 합시다. 그래서 어쨌다는 것일까요? 일단 기분은 좋겠지만 상대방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우리는 그에게 열등감을 느끼게 했고 그의 자존심을 구겨버렸습니다. 그는 우리의 승리를 혐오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의사와는 반대로 설득당했다면 여전히 자기의 의견을 굳게 지키려 할 것입니다. 정말 논리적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편견을 갖고 있거나 생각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질투, 선입관, 부러움, 의심, 두려움과 자만심 등으로 인해 우리의 판단은 흐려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람들은 자신의 종교나 머리 모양 혹은 정치관이나 좋아하는 영화 배우에 대해 갖고 있는 생각을 쉽게 바꾸지 않습니다. 나이라는 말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말로 나의 저녁 식사, 나의 개, 나의 집, 나의 아버지, 나의 조국, 나의 하나님 등에서 보듯이 똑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기 것이라면 일단 그것을 헐뜯기를 당한다면 사납게 화를 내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진실이라고 습관적으로 생각해온 것을 언제까지나 믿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신념을 뒤흔들리는 것이 나타나기만 하면 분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구실을 대서라도 그 믿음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의 논쟁은 우리가 믿고 있는 것들을 옹호키 위하여 논거를 찾으려는 노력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맨 처음에 본능적으로 떠오르는 느낌을 사람들은 믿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상대와 의견 차이가 생기는 상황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자연적으로 취하는 반응은 자신을 보호하려는 태도입니다.
따라서 맨 처음 본능이 아닌 침묵을 지키면서 우리의 첫 반응을 한 발 뒤로 물린 다음 생각해 보십시오. 때로 본능적인 반응은 우리를 최선이 아닌 최악의 상태로 몰아갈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조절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을 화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면 그 사람의 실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말할 기회를 제공해 보십시오. 즉 상대방이 그 말을 끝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방해하거나 말을 가로막거나 논쟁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해 다리를 만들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오해라는 더 높은 장벽을 만들지 말고 의견의 일치를 이루는 부분을 발견하여 상대방의 말을 다 들어본 다음 그 사람의 생각 가운데 동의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이죠. 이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상대방의 생각을 다시 한번 심사숙고하여 신중히 연구 검토하겠다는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옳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에서 성급하게 행동하여 상대가 우리에게 말을 하려 했지만 당신이 듣지 않으라고 했잖소 라는 얘기를 하게 만드는 것보다 차라리 상대의 생각을 고려해보는 편이 훨씬 더 쉬운 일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관심을 가져주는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반대하기 위해 시간을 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관심 분야에 대해서도 귀를 기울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